맛지마니까야 유학경 Sekha Sutta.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한때 세존께서는 싹가에서 까필라와투의 니그로다 원님에 머무셨다. 그때 까필라와투에 있는 샤카족들이 최근에 새 공회당을 지었는데 어떤 사문도 어떤 바라문도 어떤 다른 사람도 아직 머문 적이 없었다. 그래서 까필라와투의 샤카들은 세존을 뵈러 갔다. 가서는 세존께 절을 올리고 한곁에 앉았다. 한곁에 앉아서 까필라와투의 샤카들은 세존께 이렇게 말씀드렸다. 세존이시여, 까필라와투에 있는 샤카족들이 새 공회당을 지은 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어떤 사문도 어떤 바라문도 어떤 사람도 아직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세존이시여, 부디 세존께서 가장 먼저 사용해 주십시오. 세존께서 가장 먼저 사용하시고 난 후에 카필라와투의 샤카들이 사용하려 합니다. 그러면 그것은 카필라와투의 샤카들에게 오랜 세월 이익이 되고 행복이 될 것입니다. 세존께서는 침묵으로 동의하셨다. 그러자 카필라와투의 샤카들은 세존께서 동의하신 것을 알고서 자리에서 일어나서 세존께 절을 올리고 오른쪽으로 돌아 경의를 표한 뒤 공회당으로 갔다. 가서는 공회당을 덮개로 완전히 덮고 자리를 준비하고 물 항아리를 마련하고 기름 등불을 밝힌 뒤 세존을 뵈러 갔다. 가서는 세존께 절을 올리고 한곁에 섰다. 한곁에 서서 카필라와투의 샤카들은 세존께 이렇게 말씀드렸다. 세존이시여, 공회당을 덮개로 완전히 덮었고 자리를 준비하고 물 항아리를 마련하고 기름 등불을 밝혔습니다. 세존이시여, 세존께서 지금이 적당한 시간이라면 행하시옵소서. 그러자 세존께서는 옷 매무새를 가다듬고 발우와 가사를 수호하고 비구 승거와 함께 공회당으로 가셨다. 가서는 발을 씻고 공회당으로 들어가 중앙의 기둥 곁에서 동쪽을 향하여 앉으셨다. 비구들도 역시 발을 씻고서 공회당에 들어가 서쪽 벽 근처에서 동쪽을 향하여 세존을 앞에 모시고 앉았다. 카필라와투의 샤카들도 역시 발을 씻고 공회당에 들어가 동쪽 벽 근처에서 서쪽을 보고 세존을 앞에 모시고 앉았다.
그때 세존께서는 카필라와투의 샤까들에게 밤늦게까지 법을 설하여 가르치시고 격려하시고 분발하게 하시고 기쁘게 하시고 아난다 존자를 불러 말씀하셨다. 아난다여, 카필라와투의 샤까들에게 도를 닦고 있는 유학의 경지를 설하여라. 나는 등이 아파 좀 쉬어야겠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세존이시여. 라고 아난다 존자는 세존께 대답했다. 그러자 세존께서는 가사를 네 겹으로 접어 자리를 만들고 한 발을 다른 발에 포개어 오른쪽 옆구리로 사자처럼 누워서 마음 챙기고 알아차리면서 일어날 시간을 마음에 잡돌이 하셨다. 그러자 아난다 존자는 샤까 사람 마하나마를 불러서 말했다. 마하나마여, 여기 성스러운 제자는 계를 구족하고 감각기능들의 문을 잘 지키고 음식의 적당한 양을 알고 깨어 있음에 전념하며 일곱 가지 바른법을 갖추고 바로 지금 여기에서 행복하게 머물게 하는 높은 마음인 네 가지 선을 원하는 대로 얻고 힘들이지 않고 얻고 어렵지 않게 얻습니다. 마하나마여, 그러면 어떻게 성스러운 제자는 계를 구족합니까? 마하나마여, 여기 성스러운 제자는 계를 잘 지킵니다. 그는 빠디모카, 계목의 단속으로 단속하면서 머뭅니다. 바른 행실과 행동의 영역을 갖추고 작은 허물에 대해서도 두려움을 보며 학습 계목을 받아 지녀 공부짓습니다. 마하나마여, 이와 같이 성스러운 제자는 계를 구족합니다. 마하나마여, 어떻게 성스러운 제자는 감각 기능들의 문을 잘 지킵니까? 마하나마여, 여기 성스러운 제자는 눈으로 형색을 보매 그 표상을 취하지 않으며 또 그 세세한 부분상을 취하지도 않습니다. 만약 그의 눈의 기능이 제어되어 있지 않으면 욕심과 싫어하는 마음이라는 나쁘고 해로운 법들이 그에게 물밀듯이 흘러들어올 것입니다. 따라서 그는 눈의 감각 기능을 잘 단속하기 위해 수행하며 눈의 감각 기능을 잘 방호하고 눈의 감각 기능을 잘 단속합니다. 귀로 소리를 들음에, 코로 냄새를 맡음에, 혀로 맛을 보매, 몸으로 감촉을 느낌에, 마노로 법을 지각함에 그 표상을 취하지 않으며 그 세세한 부분상을 취하지도 않습니다. 만약 그의 마노의 기능이 제어되어 있지 않으면 욕심과 싫어하는 마음이라는 나쁘고 해로운 법들이 그에게 물밀듯이 흘러들어올 것입니다.
따라서 그는 마노의 감각기능을 잘 단속하기 위해 수행하며 마노의 감각기능을 잘 방호하고 마노의 감각기능을 잘 단속합니다. 마하나마여, 이와 같이 성스러운 제자는 감각기능들의 문을 잘 지킵니다. 마하나마여, 어떻게 성스러운 제자는 음식에 적당한 양을 압니까? 마하나마여, 여기 성스러운 제자는 다음과 같이 지혜롭게 숙고하면서 음식을 수용합니다. 그것은 즐기기 위해서도 아니고 취하기 위해서도 아니며 치장을 하기 위해서도 아니고 장식을 하기 위해서도 아니며 단지 이 몸을 지탱하고 존속하고 잔인함을 쉬고 청정범행을 잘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래된 느낌을 물리치고 새로운 느낌을 일어나게 하지 않을 것이다. 우리는 잘 부양될 것이고 비난받을 일이 없이 편안하게 머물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수용합니다. 마하나마여, 이와 같이 성스러운 제자는 음식의 적당한 양을 압니다. 마하나마여, 어떻게 성스러운 제자는 깨어 있음에 전념합니까? 마하나마여, 여기 성스러운 제자는 낮 동안에는 경행하거나 앉아서 장애가 되는 법들로부터 마음을 청정하게 합니다. 밤의 초경에도 경행하거나 앉아서 장애가 되는 법들로부터 마음을 청정하게 합니다. 한밤중에는 발에다 발을 포개어 오른쪽 옆구리로 사자처럼 누워서 마음 챙기고 알아차리면서 일어날 시간을 마음에 잡도리 합니다. 밤의 삼경에는 일어나서 경행하거나 앉아서 장애되는 법들로부터 마음을 청정하게 합니다. 마하나마여, 이와 같이 성스러운 제자는 깨어있음에 전념합니다. 마하나마여, 어떻게 성스러운 제자는 7가지 바른 법을 갖춥니까? 마하나마여, 여기 성스러운 제자는 여래의 깨달음에 청정한 믿음이 있고 신뢰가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그분 세존께서는 아라한이시며 바르게 완전히 깨달은 분이시며 명지와 실천을 구족하신 분이시며 피안으로 잘 가신 분이시며 세간을 잘 알고 계신 분이시며 가장 높은 분이시며 사람을 잘 길들이시는 분이시며 하늘과 인간의 스승이시며 부처님이시며 세존이시다라고. 그는 양심을 가집니다. 몸의 나쁜 행실과 말의 나쁜 행실과 마음의 나쁜 행실을 부끄러워합니다. 나쁘고 해로운 법들에 빠져 있음을 부끄러워합니다.
그는 수치심을 가집니다. 몸의 나쁜 행실과 말의 나쁜 행실과 마음의 나쁜 행실을 수치스럽게 여깁니다. 나쁘고 해로운 법들에 빠져 있음을 수치스럽게 여깁니다. 그는 많이 배우고 배운 것을 바르게 호지하고 배운 것을 잘 정리합니다. 시작도 훌륭하고 중간도 훌륭하고 끝도 훌륭하며 의미와 표현을 구족했고 더할 나위 없이 완벽하고 지극히 청정한 법을 설하고 범행을 드러내는 가르침들이 있으니 그는 그러한 가르침들을 많이 배우고 호지하고 말로써 친숙해지고 마음으로 숙고하고 견해로서 잘 꿰뚫습니다. 그는 해로운 법들을 제거하고 유익한 법들을 두루 갖추기 위해서 불굴의 정진으로 머뭅니다. 그는 굳세고 분투하고 유익한 법들에 대한 임무를 내팽개치지 않습니다. 그는 마음 챙기는 자입니다. 그는 최상의 마음 챙김과 슬기로움을 구족하여 오래전에 행하고 오래전에 말한 것일지라도 모두 기억하고 생각해냅니다. 그는 통찰지를 가졌습니다. 그는 일어나고 사라짐을 꿰뚫고 성스럽고 통찰력이 있고 바르게 괴로움의 소멸로 인도하는 통찰지를 구족했습니다. 마하나마여, 이와 같이 성스러운 제자는 7가지 바른 법을 갖추고 있습니다. 마하나마여, 어떻게 성스러운 제자는 바로 지금 여기에서 행복하게 머물게 하는 높은 마음인 4가지 선을 원하는 대로 얻고 힘들이지 않고 얻고 어렵지 않게 얻습니까? 마하나마여, 여기 비구는 감각적 욕망을 완전히 떨쳐버리고 해로운 법들을 떨쳐버린 뒤 일으킨 생각과 지속적 고찰이 있고 떨쳐버렸음에서 생긴 희열과 행복이 있는 초선을 구족하여 머뭅니다. 일으킨 생각과 지속적 고찰을 가라앉혔기 때문에 더 이상 존재하지 않고 자기 내면의 것이고 확신이 있으며 마음의 단일한 상태이고 일으킨 생각과 지속적 고찰은 없고 삼매에서 생긴 희열과 행복이 있는 제2선을 구족하여 머뭅니다. 희열이 비발했기 때문에 평온하게 머물고 마음 챙기고 알아차리며 몸으로 행복을 경험한다. 이 선 때문에 평온하고 마음 챙기며 행복하게 머문다고 성자들이 묘사하는 제3선을 구족하여 머뭅니다. 행복도 버리고 괴로움도 버리고 아울러 그 이전에 이미 기쁨과 슬픔을 소멸하였으므로 괴롭지도 즐겁지도 않으며 평온으로 인해 마음 챙김이 청정한 제4선을 구족하여 머뭅니다.
마하나마여, 이와 같이 성스러운 제자는 지금 여기에서 행복하게 머물게 하는 높은 마음인 네 가지를 원하는 대로 얻고 힘들이지 않고 얻고 어렵지 않게 얻습니다. 마하나마여, 성스러운 제자가 이와 같이 계를 구족하고 이와 같이 감각 기능들의 문을 잘 지키고 이와 같이 음식의 적당한 양을 알고 이와 같이 깨어있음에 전념하고 이와 같이 일곱 가지 바른 법을 갖추고 이와 같이 지금 여기에서 행복하게 머물게 하는 높은 마음인 네 가지 선을 원하는 대로 얻고 힘들이지 않고 얻고 어렵지 않게 얻을 때 그를 일러 도에 든 유학이라 합니다. 그의 계란은 상하지 않아서 껍질을 부수고 나올 수 있고 깨달을 수 있고 위없는 유가안은을 성취할 수 있습니다. 마하나마여, 예를 들면 닭이 8개나 10개나 12개의 계란을 바르게 품고 바르게 온기를 주고 바르게 냄새를 느끼게 하면 그 닭에게 이 병아리들이 발톱 끝이나 부리로 계란 껍질을 잘 부순 뒤 안전하게 뚫고 나오기를 하는 바람이 일어나지 않더라도 병아리들이 발톱 끝이나 부리로 계란 껍질을 잘 부순 뒤 안전하게 뚫고 나올 수 있듯이 성스러운 제자가 이와 같이 계를 구족하고 이와 같이 감각 기능들의 문을 잘 지키고 이와 같이 음식에 적당한 양을 알고 이와 같이 깨어있음에 전념하고 이와 같이 일곱 가지 바른 법을 갖추고 이와 같이 지금 여기에서 행복하게 머물게 하는 높은 마음의 네 가지 선을 원하는 대로 얻고 힘들이지 않고 얻고 어렵지 않게 얻을 때 그를 일러 도에 든 유학이라고 합니다. 그의 계란은 상하지 않아서 껍질을 부수고 나올 수 있고 깨달을 수 있고 위 없는 육아안은을 성취할 수 있습니다. 마하나마여, 이러한 성스러운 제자는 평온으로 인해 청정해진 최상의 마음챙김에 도달하여 한량없는 전생의 갖가지 삶들을 기억할 수 있습니다. 즉 한생 두생, 이와 같이 한량없는 전생의 갖가지 모습들을 그 특색과 더불어 상세하게 기억해낼 수 있습니다. 이것이 그의 첫 번째 부숨이니 병아리가 계란 껍질을 깨고 나오는 것과 같습니다. 마하나마여, 이러한 성스러운 제자는 평온으로 인해 청정해진 최상의 마음챙김에 도달하여 인간을 넘어선 신성한 눈으로 중생들이 죽고 태어나고 천박하고 고상하고 잘생기고 못생기고 좋은 곳에 가고 나쁜 곳에 가는 것을 봅니다.
중생들이 지은 바 그 업에 따라가는 것을 꿰뚫어 압니다. 이것이 그의 두 번째 부숨이니 병아리가 계란 껍질을 깨고 나오는 것과 같습니다. 마하나마여, 이러한 성스러운 제자는 평온으로 인해 청정해진 최상의 마음 챙김에 도달하여 모든 번뇌가 다하여 아무 번뇌가 없는 마음의 해탈과 통찰지의 해탈을 바로 지금 여기에서 스스로 최상의 지혜로 알고 실현하고 구족하여 머뭅니다. 이것이 그의 세 번째 부숨이니 병아리가 계란 껍질을 깨고 나오는 것과 같습니다. 마하나마여, 성스러운 제자가 계를 구족하면 이것이 그의 실천입니다. 마하나마여, 성스러운 제자가 감각기능들의 문을 잘 지키면 이것도 그의 실천입니다. 마하나마여, 성스러운 제자가 음식의 적당한 양을 알면 이것도 그의 실천입니다. 마하나마여, 성스러운 제자가 깨어있음에 전념하면 이것도 그의 실천입니다. 마하나마여, 성스러운 제자가 7가지 바른 법을 갖추면 이것도 그의 실천입니다. 마하나마여, 성스러운 제자가 지금 여기에서 행복하게 머물게 하는 높은 마음인 4가지 선을 원하는 대로 얻고 힘들이지 않고 얻고 어렵지 않게 얻으면 이것도 그의 실천입니다. 마하나마여, 성스러운 제자는 한량없는 전생의 갖가지 삶을 기억할 수 있습니다. 즉 한생 두생. 이와 같이 한량없는 전생의 갖가지 모습들을 그 특색과 더불어 상세하게 기억해낼 수 있습니다. 이것이 그의 명지입니다. 마하나마여, 성스러운 제자는 인간을 넘어선 신성한 눈으로 중생들이 죽고 태어나고 천박하고 고상하고 잘생기고 못생기고 좋은 곳에 가고 나쁜 곳에 가는 것을 봅니다. 중생들이 지은 바 그 업에 따라가는 것을 꿰뚫어 압니다. 이것도 그의 명지입니다. 마하나마여, 성스러운 제자가 모든 번뇌가 다하여 아무 번뇌가 없는 마음의 해탈과 통찰지의 해탈을 바로 지금 여기에서 스스로 최상의 지혜로 알고 실현하고 구족하여 머뭅니다. 이것도 그의 명지입니다. 마하나마여, 이를 일러 성스러운 제자는 명지를 구족했다, 실천을 구족했다, 명지와 실천을 구족했다라고 합니다. 마하나마여, 사난꾸마라 범천도 역시 게송으로 이렇게 읊었습니다.
가문을 중시 여기는 사람들 가운데 크샤트리아가 최상이고 신과 인간들 가운데 명지와 실천 갖춘 자가 최상이다. 마하나마여, 사난꾸마라 범천의 게송은 잘 읊은 것이지 잘못 읊은 것이 아니고 좋은 말이지 나쁜 말이 아니며 의미가 있는 것이지 의미가 없는 것이 아닙니다. 세존께서도 그렇게 인정하셨습니다. 그러자 세존께서 일어나셔서 아난다 존자를 불러 말씀하셨다. 아난다여, 장하구나. 아난다여, 장하구나. 그대는 카필라와투의 샤까들에게 도를 닦고 있는 유학의 경지를 아주 잘 설했다. 아난다 존자는 이렇게 설했고 스승께서는 인정하셨다. 그 카필라와투의 샤까들은 흡족한 마음으로 아난다 존자의 설법을 크게 기뻐하였다. 유학경이 끝났습니다.